와, 포항도 되게 번화가네요. 버스 타고 가는 길. 음,
저 카투사 언제 나와?
니는 뭘로
구월?
음,
아, 돈 벌었다.
아, 니는
그래서 카투사 되기 힘든데.
포항도 어마어마한 아파트들이 많이 있네요.
넣긴 넣는데 일단 내
카투사 때문에.
아니, 구월에 결과 나온다.
아, 카투사는 달러로 받아.
이게 진짜
달러로 받아.
진짜 아니지.
응.
되게 힘들지 않아?
아니, 안 힘들어.
아니, 한국어 잘 한국어로 잘
어? 카투사 되기 힘들지. 영어를 엄청 잘해. 그냥 다 영어로만 얘기하니까.
포항.
다 사람들 돌아다니고
훈련도 별로 없고
그러면
자율이니까 거기가.
이 친구들 전투병으로 붙여갖고 그래서 미군들이랑 같이 훈련하고.
그러니까 카투사는 미국이라니까. 우리나라 아니라니까. 어. 그러니까 미국이니까 월급 뭐 달러로 받는다니까. 또, 또 카투사 나오면 취직할 때 유리하고. 영어 잘하는 거. 요즘 젊은 친구들 영어 다 잘하긴 한데. 그래서
포항도 완전 번화가다.
또 군생활 동안 그렇게 원주민들로 얘기하면 많이 늘지.
포항 제철소가 있어서 그런가?
이 부대도 있고 그렇습니다.
음.
나는 그냥 쓰면 되는 줄 알았는데.
나는 아까 나올 때 거기만 있는 줄 알았어. 음. 아파트들이 완전 높은 아파트들이
난 찾은, 우리는 찾은 거 아닌데.
저거 봐봐, 저쪽에도 아파트.
카투사로 들어가야
포항제철소와 군부대가 있어서 이것도 이것도 어,
그냥 많이 낫고.
엄청 큰 도시라고 합니다.
되면 되면 엄청난 일이지.
와, 저 위쪽으로 아파트 단지.
오늘은 포항행, 대구행 비행기들은 다 결항되어 있고 부산행만 되어질 것 같아서 부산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
한국이 빡치겠다 이거.
이런 거
음,
얼마나
제주도는 지금 흐려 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. 행복한 아, 부산 버스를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